안녕하세요, NEMO D입니다. 이번에 구매한 제품은 알리에서 구매했거든요. 전방 후방 카메라인데요. 대략 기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전 후방 카메라 위주로 쓸 거라서, 그리고 보통 이렇게 적혀놓더라도 실질적으로 기능을 갖다가 안 하는 경우가 <laughs> 많아서 우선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주행 중 녹화, 파킹 모션 된다고 되어 있는데 G센스도 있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laughs> 한번 해보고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필요 없고요. <laughs> 버리고, 북이 있고, 그 다음에 본체가 들어있고요. 본체에 이렇게 먼지가 많은군. 본체에 먼지가 너무 많은데요. 다행히 렌즈 보호 필름도 붙어 있고요. 그렇긴 한데 진짜 먼지가 보이시나요? 먼지가 진짜 가득 붙어 있어요. 이게 10인치라고 되어 있는데 10인치, 이게 6.5인치짜리거든요. 근데 가로상으로 했을 때니까 이쪽에서 이쪽으로 쟀을 때니까 근데 상당히 작습니다. 생각보다. 전 더 클 줄 알았거든요, 10인치라고 해서. 그리고 여기 딱 보기에도 완전 끝까지 모니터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쪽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구성품은 그냥 이것만 구매하는 것도 있고요. 저는 이번에 <laughs> 다 찢어져서 왔네요. 카메라까지 같이 구매하긴 했거든요. 이 10,000원 정도가 12,000원인가가 추가되긴 해요. 근데 HD 화질이라고 했는데 화질은 한번 이걸로 검사를 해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연결 클립 같은 거 있고요. 저거 일반 기존에 있던 모니터, 저 후방 백미러에다가 고정하는 거죠, 이걸로. 근데 이게 지금 리셋 버튼이 있는데요. 리셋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리셋이 맞겠죠? 스위치 같아 보이진 않거든요, 이쪽이. 그리고 슬롯은 이쪽에 보호 필름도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전원이겠죠. 네, 아무튼 그리고 시거잭 들어있고요. 출력 5V에서 2500mA라고 되어 있네요. 12V에서 30V까지 소화한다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융 닦는 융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설명서 같은데 영어로 되어 있네요. 다행히. 중국어는 더 모르니까 영어는 그나마 낫네요. 아, 돼 있네요. 다행이네. 한국, English, Chinese, 그 다음에 러시아, 일본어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한국 <laughs> 다행히도 있습니다. 프랑스도 있고 Germany도 있고, 근데 다행히 있습니다. 아, 테스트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영상을 다 날려먹었어요. 아, 영상을 날려먹었다기보다는 영상은 녹화됐는데 영상이 정지가 되고서 음성만 녹음되어 있더라고요. 아, 거의 1시간 동안 녹음했는데 다시 하는 겁니다. 지금 연결을 다시 할게요. 아, 그리고 이 뒤에 부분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해갖고서 잡아갖고서 백미러에다가 고정하는 거가 있거든요. 그걸 갖다가 저는 떼버렸습니다. 저는 그런 식으로 장착할 게 아니어서 떼버렸어요. 근데 만약 저같이 하실 분이 있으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데 이걸 뗀 다음에 그러면 숨겨진 두 개의 나사가 있어요. 나사를 풀어야지 이걸 갖다가 빼낼 수가 있습니다. 저같이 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힘으로 해갖고선 이게 안 빠지고 반드시 숨겨져 있는 나사를 분해해서 빼야 합니다. 네. 지금 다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영상을 두 번 찍으니까 좀 재미는 없겠네요. 저는요. 원래 재미는 없죠. 제가 좀 재미없다는 소리 좀 많이 듣거든요. 다시 시거잭에다 꽂고요.
그리고 전원 연결합니다. 그럼 화면이 나오고요. 이건 전방 카메라 화면이에요. 좀 화면이 좀 어두울 수 있는데 이거 조명을 갖다가 위에 밝히고 하면은 이 반사가 너무 심해서 이게 좀 너무 저 얼굴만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촬영한 것도 있고. 아무튼 해상도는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거의 HD 화상도 정도는 돼요. 그래도 그것보다 해상도, 그러니까 HD 해상도 정도는 됩니다. 상당히 괜찮은 편이에요. 국내 후방 카메라 보면은 진짜 말도 안 되게 해상도가 안 좋은 것들 있잖아요. 그거와는 진짜 급이 틀릴 정도로 잘 나옵니다. 진짜 보면은 너무 심하다 싶게 나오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이건 메모리를 갖다가 오래전 거의 한 10년 된 구물, 아주 오래전에 그 마이크로 SD라서 10년은 안 된 것 같고 한 7년은 된 것 같아요. 오래전 거라서 속도가 느린 마이크로 SD 카드입니다. 지금 보면은 상당히 깔끔하게 나오죠. 이렇게 해야지 영상으로 보이는구나. 그리고 상당히 밝게 나옵니다. 지금 모니터보다는 지금 촬영하는 것보다는 좀 어둡게 느껴지기는 해요. 그런데도 식별이 될 정도로 상당히 밝게 나와요. 지금 이 앞에 부분이 지금 어두운, 여기 실내에서 좀 어두운 부분이거든요. 그런데도 이 정도 밝기가 나와요. 실내 조명을 완전히 꺼볼게요. 지금 이 상태는 실내에 있는 모든 등을 끈 거예요. 등을 껐는데도 지금 보시면은 괜찮게 나오죠.
이게 지금 위쪽 글씨 같은 경우는 거의 눈으로 그냥 식별하기도 상당히 어두운 정도인데 지금 불을 다 껐으니까요. 그런데도 괜찮게 나옵니다. 지금 조명이 너무 어두워서 지금 초점을 잘 못 맞추네요. 지금 카메라가. 네, 실내등을 다시 켤게요. 너무 어두우니까. 기능 설정에서 다시 할게요. FHD 해상도는 지금 충분히 나오고 있거든요. 해상도만 봤을 때는요. 볼륨 설정할 수 있고 사진 품질 저장할 수 있고요. 총 4가지고요. 해상도는 이 정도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나오고 루프 녹음 1분, 2분, 3분 저장할 수 있고요. 노출 보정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밑으로 내리는 건 양안 투시경 모드도 있고요. 모션 감지, 녹음 스위치, 운전 충돌 감지, 주차 감지, 매체로 하고요. 매체로 안 해요. 언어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자동 화면 꺼짐 있고요. 밝기 설정 있고, 밝기 설정은 아까 그 녹화 화면에서도 다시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어느 정도 배터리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설정을 해놨는데 며칠 전에 설정해놨는데도 다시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배터리 저거 전원을 연결 안 해놔도요. 그 다음에 형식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초기화, 버전 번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바로 사진을 찍을 수 있고요. 사진 모드라면은 이렇게 하면은 정면으로 보이고, 이렇게 하면은 양방 앞, 그러니까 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지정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다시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앞, 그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같이 보는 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바로 찍으면은 양쪽의 사진이 같이 찍혀요. 그리고 동영상 재생은 지금까지 저장했던 영상이나 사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요. 실시간으로 그 자리에서.
그리고 밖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레코드를 누르면은 이렇게 되고요. 다시 한번 후방 카메라를 갖다가 활성화 시켰으니까 후방 카메라를 다시 한번 볼게요. 네, 후방 카메라 하면은 지금 플러스 선에다가 지금 연결한 거거든요. 시거잭의 플러스 선에다가 연결을 하면은 네, 주차선이 쭉 나오죠. 네, 이 선은 후방등에다가, 후방 브레이크 등 쪽에, 후방등에다가 하면은 그 파킹에다가, 백에다가 놨을 때 주차선이 나오는 겁니다. 이 선은요. 필요하면은 연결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상으로 언박싱을 해봤고요. 괜찮은 해상도를 보여줍니다. 정말. 다시 설치한 다음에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거는 언박싱만 해서 해봤습니다. 이 가격은 나중에 블로그에도 올릴게요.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